그 질문 중에 또 이런 질문들이 좀 있는데요. 어, 이도현 친구도 질문을 했고요. 최지혜 친구, 그리고 권민서 친구가 아, 또 한 번 질문을 했네요. 청소년 정책 중에 혹시 청소년 친구들의 제안에 의해서 어, 시행된 정책이 있는지 또 궁금하다고 이야기들이 올라왔거든요.
아, 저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얘기네요. 그러니까 보통은 그 보통은 뭐 공무원이나 구, 그 국회의원이나 대부분 그러겠죠.
아, 네.
지금 만들어진 정책은 현장의 요구를 받아서 만들었다고 하니까 다 기겠죠. 아, 넓게 보면. 근데 지금 거꾸로 말해서 진짜 청소년들의 어떤 삶의 질 속에서 진짜 어려운 점을 개선한 게 뭐냐고 했을 경우에 딱 떠오른 게 뭐냐고 했을, 뭐 했을 때 최근 상황에서는 사실은 그 제가 봤을 때는 청소년 복지지원법에 그 저소득층 청소년 그 위생용품 지원이라는 게 있었죠. 그게 이 년 전에 법이 통과돼서 지금 그, 그 작년부터 월 한 만 원 정도 지원이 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 자체는 결국 이제 현장의 요구와 청소년 요구가 받아서 바로 됐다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청소년 그 아동 청소년 성보호라는 법률 같은 데 보면은 이 그 성범죄자가 출소 후에 그 제가, 제가 봤을 때는 그 취업하는 대상 기관이 계속 확대가 되고 있어요. 어, 예전에는 우리가 보는 학교 뭐 이렇게 지도 뭐 수련시설 이런 것만 됐었는데 지금 실질적으로 또 아파트 경비원 같이 그리고 대, 뭐 좀 그 제이와이피인가요? 또 기획사, 대중문화 기획사 같이 실질적으로 청소년들이 있는 모든 기관들에는 그 법을 적용할 수 있게끔 하고 있거든요. 사실 이런 부분들도 현장의 어떤 실질적 청소년의 목소리들이 반영되어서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예, 예.
네. 어, 이런 질문이 또 있는데요. 아, 좀 이건 좀 민감한 질문이 아닐까 싶은데요.
예.
청소년이 청소 정책 제안을 해도 청소년이란 이유로 잘 반영이 안 되는 것 같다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실제로 그런가요?
그, 그거는 제 생각에는 그, 다 청소년이라 해서 안 되는 거기라기보다는 그러니까 그 방법에 대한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어, 어른들, 어른들이라도 사실은 그 제안했을 경우에 그 부분들이 다 제한, 어, 정책 제도로 바뀌는 건 아니거든요. 네, 그러면 그 부분 자체가 얼마큼 논리성을 가지고, 예, 공통화되게 모든 사람들한테 이해될 수 있게끔 하는 작업들이 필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공감대를 얻어서 힘을 받고 나가야 되는데, 예, 나 혼자만의 이, 이, 이야기나 몇 사람의 이야기라고 했을 경우에는 사실은 그 같이 어떤 공, 그 같이 어떤 지지를 받기가 어렵겠죠. 그래서 그 지지를 받아서 함께 할 수 있는 형태의 어떤 네트워크라든가 공감대 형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사전 준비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. 그, 그런 형태에서 어떤 절차를 밟아서 진행됐을 경우에는 조금 더 반영되는 형태의 어떤 그 반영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
네, 아, 질문 중에 또 이런 게 있었는데요. 어, 류채원 친구가 질문 준 내용에 청소년 정책에 들어가는 필수 사항이 있냐는 질문이 있었어요.
그 일단 정책이라기보다는 법 제도를 만드는 데 있어서의 어떤 기본 원칙, 이념들이 있는데요. 하나는 이게 사실은 정의로워야 될 것 같습니다. 누가 봐도 어, 이게 우리가 제시한 이야기가 사실 정의롭다라는 부분의 어떤 그, 그 정당성을 바-, 확보해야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우리가 제시하는 사항 자체가 이 합목적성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요. 누가 봐도 합리적이어다. 예, 대한민국에서 만든 걸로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용하고 적용하는데 사실 적당하다는 합리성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. 세 번째로는 이 안정감입니다. 예, 보편성이 누구나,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누구나에게 적용될 수 있다고 하는 형태의 보편성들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은 그 질문이 해답이, 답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, 어떤 법제도의 이념의 어떤 세 가지 어떤 기본 원칙들에 대한 지켜지는 선에서 제한된다고 했을 경우에는 그 부분은, 어, 저는, 저는 사실은 그 어떤 것이라도 사실은 다, 아, 그 국회나 정부가 그 부분을 받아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
아, 가장 중요한 건 부평의 팔만여 명의 청소년들이 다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면 참 좋겠네요.
예.
저, 저희가 매년 여름에 어, 부평구 청소년 참여 예산학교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거든요. 아마 참여해보신 부평구 친구들도 많이 있을 텐데요. 그 참여 예산학교를 통해서 정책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리고 제안하는 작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.
아, 너무 좋죠. 예.
예, 그런 활동들에 참여해보는 것도 또 기-, 좋은 계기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예, 예.